Thankfully, there were no serious injuries as some of the night market employees jumped into the water to escape the flames. It took over twenty firefighting trucks to control the flames.
안녕하세요, 상상파타야입니다. 형, 제가 어저께 파타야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파타야에 배를 타고 다닐 수 있는 시장이 있더라고요.
음.
수상시장.
태국말로 해달란남. 근데 어, 내가 한 사, 오일 전인가?
네.
봤는데 뭐 크게 불났다고 하더라고.
불이 안 났네요.
아, 불났는데 지금 다 복구가 됐나 보다. 뭐 정상적으로 오픈이 된 거 보니까.
작년 뉴스 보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오래, 오래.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모르지. 일단 부분적으로 열었는지 일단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지. 근데 큰불이 났었어.
알겠어요. 네.
오일 딱 오일 됐어 거의.
<laughs> 예전에는 여기가 입장료는 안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배 타는 데만 비용을 받았고 상점이다 보니까. 근데 지금은 입장료도 받는다고 합니다. 보시면 배를 타고 하는 패키지들도 있는데 저희는 입장만 이백 밧에 두 명이니까 사백 밧에 티켓을 구입을 했습니다.
돈을 좀 받는 대신 좀 깨끗하, 옛날보다 깨끗해졌어.
형, 총하고 수류탄 뭐 이런 거 차에 놓고 와야 되는데요. <laughs> 입장이 안 된대요. 아, 이런 수, 이렇게 수상시장. 근데 물이 좀 깨끗하고 여기 잉어도 살고 하면 더 좋겠다. 입장권을 받는 대신에 깔끔해요. 그래서 제가 영화에서 보던, 제가 기대했던 수상시장은 아닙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인위적으로 사는 거야. 이거를 뭐 물, 물건을 구입하려고 사는 게 아니고 만들어 놓은 거야, 인위적으로.
아, 아, 인위적으로 배를 타려면 대략 천밧은 더 내야 되는데 이거는 저는 솔직히 배는 안 탈 것 같아요. 관광객들 한 번씩 들려서 기념품 사가는 데다. 오! 손으로 조각을 한 비누래요. 손으로 이렇게 조각을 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
사디캅. 제가 이걸 어떻게 읽었지라고 했는데 한국말이네.
한국 사람들 많이 와.
엄마들이 이제 이런 거 사가는 거죠. 열 개 육백 밧 이런 거.
왜 엄마만 사가? 아빠도 사가고, 응, 사촌도 사가고.
아빠들은 이건 안 사갈 것 같아요. <laughs> 엄마들. 이거 가방은 이쁘다. 애들 메고 다니게. 이게 소가죽이라고요?
어,
아, 공장에서 찍어냈대요? 아, 그렇게 말해요?
직접 만든 거냐 그랬더니.
아, 공장에서 찍어냈어.
야야야, 야, 봐라 봐라.
에? 아, 진짜네.
콜라는 살때 일일이 다 모아놨네 그냥.
오.
아, 그래서 아까 저쪽을 못 들어가게 했구나. 뉴스에서 나올 때는 이쪽 여기가 환하게 막 불이 타더라고 엄청.
아, 저 솔직히 형이 불났다는 거 안 믿었거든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왜 안 믿어?
아니, 오 일 만에 이거 개장, 저, 어, 잠깐만. 근데 저기가 저렇게 불이 났으면 입장권은 씨 백 밧만 받아야지. 이거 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야, 기부를 더 해야지 임마.
아니, 그럼 기부를 하라고 해야지. 주인이 다 개별 주인이니까 진짜 피해 많이 받겠다. 물건도 홀라당 다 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아무래도 유튜브 영상이다 보니까 약간 장난처럼 말을 했는데 그래도 진짜 피해 많이 입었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여행을 많이 와야 돼요. 한국, 한국어는 안 적혀 있잖아.
아, 옛날에는 한국이 적혀 있었어. 한국어가. 그러니까 이게 한 번씩 저기 탑을 먹는 나라가 한국 한번 먹고 뭐 러시아 한번 먹고 아랍 한번 먹고.
아, 오, 악어.
어, 어 이건 악어고기다.
<laughs> 어, 이건 돼지인데요?
저희 악어.
어,
내가 먹어봤거든?
네.
맛이 어떤 맛이냐면 음, 닭고기 맛.
아, 어, 이건 뭐야?
이게 뭐 같아? 야, 이게 뭐 같아? 네가 봤을 때.
악어 입. 아, 새 입.
어? 응, 새인데 무슨 새 같아?
갈매기.
아니 이렇게 생긴 게 갈매기야? 오리지.
아, 오리, 오리 입.
오리 주둥이. 이게 막 엄청 많이 먹더라고.
음,
싸지도 않아 그리고.
음. 그렇게 여기가 장사가 잘 되지는 않나 보다. 진짜 빈점포가 되게 많아요.
중국 이제 관광객들이 풀린 시점이 얼마 안 됐잖아 이제.
아,
그러니까 전에는 그래도 사람 많았어, 중국 관광객.
음,
지금은 개별 여행 관광객들이 더 많은데 이제 좀 이제 풀렸잖아. 그리고 이제 비자가 중 요번에 그 총리가 바뀌면서 어, 한, 저 한국이 구십 일이었잖아.
음. 네.
중국도 이제 구십 일.
아, 원래는 구십 일이 아니었어요?
어, 구십 일이 아니었어. 한 달인가 뭐 보름인가 그렇게 그런 짧은 비자, 단기 비자였는데 지금 요번에 총리가 바뀌면서 구십 일 비자로 바뀌었어, 중국도.
아, 아. 저의 느낌은 그냥 인위적으로 만든 큰 공원 같아요. 근데 진짜 이렇게 다니면서 이런데 이렇게 이렇게 상점이 있으면 방콕은 그렇게 있는 거잖아요.
음, 그치. 요런, 이런 배에서 이제 직접 돈을 내고 같이 배를 타면서 물건을 사고.
어, 어. 근데 아무래도 여기는 인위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형, 이 안에 코끼리가 있었다고요?
음, 그래도 있었어.
아, 그러면 저기 불난 쪽 어디에 있었나 보구나. 이게 물건을, 물건이 좀 다양하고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문 닫은 데가 좀 많고, 어, 그래서 굳이 꼭 이백 밧을 내고 들어오지는 전 않을 것 같아요. 아, 형님은 좋아요, 여기?
아, 좋은 게 아니고 관광에 뭐, 그 파타야 하면, 파타야 하면 이제 만약에 이제 검색을 하잖아.
에.
파타야 가볼 곳 하면 여기 아마 탑순위 안에 무조건 나올 거다, 이 수상시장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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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렇게.
평소에 와서 뭐 좋았던 분들도 있겠죠. 뭐 문 다 열려있고 했을 때.
음?
지금은 한 삼분의 일은 불에 타 있고, 어, 또 뭐 삼분의 이, 사분의 일은 문이 닫혀 있으니까, 어, 저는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음.
와, 진짜 불 크게 났다. 진짜 뼈대만 남았네요. 우리나라도 예전에 수산시장, 여기는 수상시장, 우리나라는 수산시장에 불이 한번 났었죠. 하, 진짜 그것도 생각나고 진짜 크게 났다. 이 안에 물건들도 되게 많았을 텐데 그래도 다행인 게 저녁에 여기가 일곱 시까지 합니다. 일곱 시가 지나고 나서 그때 불이 나서 인명피해가 없다는 게 그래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아까 네가 마음에 들어 했다는 그 코끼리 가죽 가방, 조그만 가방이 누구한테 줄지 모르겠어.
네.
근데 그 가방이 마음에 들어 하는데 그 아줌마는 팔백오십 밧을 불렀어.
네.
근데 아줌마가 히-, 나한테 힌트를 준 거는 깎아줄게 그랬거든.
아, 네.
근데 너한테 미션을 줄게. 아줌마가 팔백오십 불렀으니까 네가 오백에 사면 잘, 잘 사는 거야.
네. 요 가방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공장에서 만들었지만 수제로 만든 것처럼 생겼습니다.
คุณค่ะ
오, 여기 오백 원에 깎아주셨습니다.
오백 원에 샀네. 어, 미션 성공했네.
네.
어.
팔백오십을 불렀는데 이게 오백 원에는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저는 네.
근데 나 여기 현지 사람이랑 와서 물건을 사는 걸 봤는데 현지 사람도 많이 안 깎더라고 보니까.
네. 음.
근데 많이 원래 액면가를 많이 비싸게 부르질 않았나 봐.
<laughs> 네. <laughs> 형이 마음에 드시는. 아, 역시 형은 거짓말쟁이가 아니었습니다. 이 안에 코끼리가 있다 그랬잖아요. 있네요, 진짜.
아니야, 이거 살아있는 코끼리야. 네.
<laughs> 어, 있구나, 코끼리가. 이거 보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야. 이거 어디로 가냐? 근데 막 전에 막 돌아다니더만. 막.
저희가 평소에 일상생활도 찍고 있지만 이렇게 태국에 있는 관광지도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관광지가 영상을 보시고 어, 나는 저런 데 한번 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가보시고 어, 내가 생각했던 거랑은 틀린데 이러면 또 다른 관광지를 또 찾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파타야에 있는 관광지도 저희가 한 번씩은 어, 영상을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궁금한 곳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제가 가서 직접 십 분 거리 내에는 직접 가서 다 모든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